쩜신의 현금 60만원 이벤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고 현금 이벤트 영상에 정성스러운 댓글과 이메일 주소를 쓰시면 2주마다 한 번씩 3만원을 10분께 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마다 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RPG 신수정맵 초차원 게임에 나오는 넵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플 하트 각성이 있죠? 갑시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Start party. 자, 골라주고요.
プラネテューヌの女神、パープルハート。
자, 넵튠은 D스킬 모두 베어버리겠어.
これからよろしくお願いするわ。
적이 있어야만 사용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죠. Passive stun 해제 성공 확률 70%입니다. 1초마다 발동하고요. 자, Q스킬은 critical edge 1, 2, 3 이런 식으로 3번 날릴 수 있는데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타격에는 이제 민첩까지, 민첩 비례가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주. W 같은 경우도 WW 가능하죠. W는 이렇게 날라다니면서 W 이렇게 쓰는 거고요. Q, Q, Q 넵튠 D Q. 뭐야 이거. 뭐야! 어디가! 아니 뭔데 이거. 공간 이동하네? 자, 월화천총을 두 번 날리는 듯한
パープルハートは伊達じゃないわ。
Critical edge. No no 아파. 마다 마다. 자, 이 스킬 같은 경우는 검무입니다. 자, 이걸 쓰게 되면은 공격을 못하죠, 애들이.
これが女 神の力よ。いい運動になったわ。少し休憩してもいいかしら。パープルハートは伊達じゃないわ。
모아가지고 마찬가지로 Q, Q, Q.
これが女神の力よ。いい運動になった。
13레벨.
パープルハートは伊達じゃないわ。
일단 20레벨을 찍으면은 각성이 있죠. 이 각성이 아주 좋기 때문에. 마다 마다!
女神の力よ。いい運動になったわ。少し休憩してもいいかしら。パープルハートは伊達じゃないわ。
Leveling이 살짝 느리긴 한데 no no! 죽으면 안돼. 오케이, 20 찍혔죠. 자, 이거 어떻게 하느냐.
パープルハートは伊達じゃないわ。
20레벨 찍어주고 올 민첩 봐가지고. 자, 각성이란 게 있습니다. 각성을 쓰게 되면은 넵튠이 그 범위 안에서 계속 있을 경우에는 계속 베는데 원거리도 가능하죠. 보여드릴게요. 각성.
女神の力にしなさい。
자, 이런 식으로 이 범위 안에만 있으면은 계속 벱니다. 네, 나가게 되면은 베지 못하죠. 한 마리 잡아! 뭐야 이거. 개꿀?
みんなを守るために もっと強くなってみせるわ。
자, T스킬 같은 경우는 넵튠 브레이크입니다. 이거는, 자, 이걸 쓰게 되면은
一隻残ら ず駆逐してみ せる。
이렇게 해서 Q를 쓰라고 나오죠. Q 누르고 E 스킬 W 이렇게 세 번까지 쓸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これなら私も気兼ねなく全力で戦える。
자, 그리고 퍼플 소드 전용템 사용시 5초간 마법 면역. 이거는 무적이 된다는 거랑 똑같아요. 거의 이몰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는 거죠. 마다 마다!
これが女神の力よ。
자, 각성을 써봅시다 이제.
女神の力に
넵튠 R. 와, 이게 진짜 각성이 개세요. 마다 마다. 와, 씨. 평타가 너무 센데? 와, 개좋아. 민첩 찍어주고요. T스킬을 써봅시다.
一隻残らず駆逐してみせるわ。
Q스킬. 와! 녹이는 거 봐. W. 1, 2, 3. 됐어요.
女神の力にしなさい。
와! 이게 뭔데, 이거?
손맛이 있는 캐릭터라서 좋습니다. 아, 뭐해! 불나방 새끼. 아니. 마다! 마다! 존나 세.
これが女神の力よ。いい 運動にな。
벌써 10만 데미지라고?
少し休憩してもいいかしら。一隻残らず駆逐し てみせるわ。
아, 잘못 썼다. 와우!
これが
데미지 15지고요.
いい運動になったわ。
이 스킬은 솔직히 약하다, 별로.
少し休憩してもいいかしら。
이 스킬이 좀 별로 안 좋고, D 스킬도 별로 안 좋고.
パープルハートは伊達じゃないわ。
그냥 각성이 짱이야, 내가 봤을 때. 자, 막말로 지금 가도 잡을 것 같은데요? 가볼까요? 뭐 길게 끌어서 좋을 거 없으니까. 이렇게 빨리 끝나는 캐릭은 굳이 길게 안 끌어도 됩니다. 자, 전용태 써주면 안 달죠? 와, 존나 세!
任務完了ね。どん な報 酬があるか楽しみだわ。
와, 어디 가니? 자, 이렇게 넵튠을 해봤는데 정말로 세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